추어탕을 맛보러 남원이 고향인 천안 사는 흑곰이 광주까지 갔습니다. 광주에도 역시 남원 추어탕, 국내산 미꾸라지로 매일 탕을 끓인다는 추어락 남원 추어탕. 수족관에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보기만 해도 기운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들어가기 전 손을 씻고 입장. 추어탕 맛보러 천안에서 왔습니다. 사장님, 여기 추어탕 두 개에 추어 튀김 하나 주세요. 매장이 너무 깔끔해 여쭤보니 본점은 따로 있고 이곳 용전동이 유 호점이라고 합니다. 기본찬만 봐도 추어탕 맛집 확실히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추어두부의 어리굴젓은 천안에서도 생각날 만큼 국, 두부와 어리굴젓에 감탄하는 사이 바삭한 추어 튀김이 나왔습니다. 금방 튀겨서 바삭하지만 싱싱한 미꾸라지로 튀겨 다섯 살 우리 아이도 먹을 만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뒤이어 주인공 추어탕 등장. 그냥 먹어도 맛있는 추어탕이지만 이곳 추어락은 잼피가루는 빼먹어도 이 다진 마늘을 꼭 넣어야 합니다. 그래야 구수하고 시원한 진짜 추어탕 완성. 그래, 이 맛이야. 추어 국물 한 거품은 시래기는 살짝만 씹어도 카스테라를 먹는 것처럼 부드러움의 끝판. 거기에 값지어 찰기 넘치는 흰살밥까지 광주까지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밥을 말아볼까요? 고향의 추억과 향수가 이 한 숟가락에 다 담겼습니다. 맛있게 추어탕 한 그릇 싹싹 비우고 후식은 역시 솥밥에 부른 누룽지, 후식까지 확실한 추어락 추어탕. 여기서 끝이 아닌 입구에 원두커피 자판기까지 추어탕 먹으러 광주까지 갈만했습니다. 광주를 넘어 전라도에서 추어탕은